호의 길이는요, R세타로 구 점 육이고요. 부채꼴의 넓이는요, 이분의 일 알제곱 세타로요, 칠십육 점 팔입니다. 그럼 문자 두 개, 식 두 개니까요, 연립방정식으로요, 문자 하나를 소거하면요, 지금 R세타 부분을요, 숫자로 대입을 하면요, R이 십육이 나오는데요. 이 R을 여기다 대입하면요, 세타가 영 점 육이 나옵니다. 그럼 밑줄친 부분의 넓이는요, 부채꼴의 넓이에서요, 삼각형의 넓이를 빼주시면 되는데요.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끼인각이니까요. 숫자를 대입해서요, 전자계산기로 사 점 오삼 제곱센티미터를 얻습니다. 색칠된 부분에요, 둘레의 길이를 구하라는 문제인데요. 앞에서 세타가 영 점 육 라디안 구해져서요. 이 부분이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어서요. 사인 영 점 삼은요, R분의 X가 돼서요, X가 십육 곱하기 사인 영 점 삼이 됩니다. 둘레의 길이는 에이비의 길이가 필요하니까요. 이 값에 두 배를 해주시고요. 앞에서 주어진 호의 길이를요, 더해 주시면요, 계산기로요, 유효 숫자 세 개까지 정리해 주시면요, 십구 점 일 센티미터가 나옵니다.